저는 배틀카드 소환할 건데요.
始めようぜ。
열 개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네요. 아, 스페셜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었는데 스페셜 카드는 안 나왔네요. 제일 좋은 게 이겁니다. 각자의 목적. 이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거 하나 건진 것 같네요.
あ、私のことし、いい商品がいっぱい入りましたよ。
감사합니다. 한빛티비 구독 시청 많이 해주세요.
あなたのこの気持ち、大切に、あなたのこの気持ち、大切にします。あなたのこの気持ち、あなたのこの気持ち、大切に、あなたのこの気持ち、あなたのこの気持ち、大切にします。あなたのこの気持ち、大切に、あなたのこの気持ち、あなたのこの気持ち、大切にします。聞きたい曲ありますか？
아테나 친밀도가 생겼습니다.
本当は怖いけど、頑張ります。
또 한 개도
これからもアテナを応援してくれますよね。頑張ります。
한빛티비 구독 시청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은 유리를 만렙 시켜볼 거예요. 어, 유리가 구십이 만렙인데요. 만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유리 <clears throat> 구십 만렙이 되었습니다. 드디어 만렙이네요. 만렙 캐릭터가 한 개도 없었는데 처음으로 이렇게 만렙 캐릭터가 생겨서 너무나 좋습니다. 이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예, 메마른 대지의 야시로 스페셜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가 나왔을까요? 네, 어, 스페셜 카드는 하나도 안 나왔고요. 그래도 오성 카드 두 개 나왔네요. 공연 시작 오 분 전도 나왔고, 이 정도면 그래도 평타는 친 것 같습니다. 네, 한빛티비 구독 시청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